저는 오늘 읽어드릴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통한 하나님의 자기 계시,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은 그 사람 자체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이름을 들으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만약에 이제 제 누군가가 이제 제 이름을 아 임재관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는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의 완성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려주셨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떠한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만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의 축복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와 그에 따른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몇 살에 낳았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몇 살에 낳았습니까? 너무 쉬운데 물어보니까 당황스럽죠? 백 살에 낳았죠. 야, 참 백 살에 아들을 낳았으니 얼마나 귀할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그 아들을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대단합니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주저하지 아니하고 그 아들을 데리고 또한 그 제사에 쓸 나무를 가지고 두 하인과 떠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그 나무를 깔아놓고 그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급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막 급하게 아브라함의 이름을 외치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말리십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네가 그 아들 독자까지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삭 대신 수풀의 숫양을 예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번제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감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셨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영원히 영원한 이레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심으로 말미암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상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의 인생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망과 고통 중에서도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시지만 누구에게나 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준비하시고 먼 미래의 축복을 주시지만 누구에게나 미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는 하나님은 아니신 것입니다. 그 믿음에 합당한 열매가 있을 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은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보세요. 이제 이삭을 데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제 목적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하인을 그곳에 머물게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분명히 이 하인을 데리고 올라가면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할 때 그 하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분명히 아브라함은 말리겠죠. 우리 주인이 뭐가 잘못되었나? 왜 갑자기 멀쩡한 아들을 제물로 드리려고 하나? 막 그 아브라함을 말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그 하인들에게 여기 머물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명령하고 올라갑니다. 야, 그런데 이삭은 눈치가 빠른 아이인지 이렇게 물어봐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제물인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아, 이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마음이 찢어졌겠습니까? 왜냐하면 이삭을 제물로 드려야 되는데 이삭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자신이 산 제물이 될 것도 모르고 그렇게 묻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아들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슬퍼서 그런 말 했겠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그냥 가. 그냥. 그렇죠? 뭘 네가 그걸 알아서 뭐해. 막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삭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하여 그 제물을 예비할 것이다. 그러니 너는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고백을 들으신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물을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 숫양을 준비하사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나를 위하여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기 위해서 여러분 항상 우리는 긍정적이고 소망적인 믿음의 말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가끔 저에게 문자를 보내옵니다. 그리고 가끔 기도 부탁을 하죠. 그럼 그 기도 부탁에 대해서 제가 꼭 답장을 할 때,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문자를 보낸 뒤에 그 다음에 꼭 잘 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다 잘 될 겁니다. 다 잘 될 겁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될 것입니다. 라고 저는 입술의 고백과 선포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계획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계획은 무용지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선으로 가장 좋은 선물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여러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욥기서에 나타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기도해 줄 때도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하여 자주 기도를 해드립니다.
바로 욥기 이십삼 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그러니까 여러분, 야, 욥, 욥도 답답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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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데 여전히 내 삶의 황교의 문이 열리지 않고 하나님은 나에게 침묵하시는 하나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니, 왜 지금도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아니하고 왜 하나님은 내 문제에 개입하시지 않는 것일까? 왜 나는 여전히 힘든 것일까라고 하는 회의가 빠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욥이 그런 회의에 빠진 겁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없구나, 나를 피하시는구나, 이런 회의에 빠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머물지 않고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나를 순금과 같이 이 고난 가운데 건져내시고 순금과 같이 나를 만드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을 다 아십니다. 믿으십니까? 다 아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더 잘 아십니다. 그래서 완벽한 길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최고의 순간에, 최고의 시간에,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채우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여전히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으시고 삶의 현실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시면서 입술로 고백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호와 닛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갑자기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한 겁니다. 예, 여러분, 모세가 그 여호수아에게 명하여 너는 나가서 싸우라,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고 명령한 뒤에 산 꼭대기에 아론과 훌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서 보니까 전쟁하는 모습이 잘 보이죠. 근데 여러분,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이스라엘 군대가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 군대가 이기는 겁니다. 아론과 훌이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돕는 동역자들 똑똑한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보니까 아, 손은 들면 우리 군대가 이기는구나. 그래서 돌을 가져다가 거기에 모세를 앉히고 양쪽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받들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이 내리지 않고 기도할 때 이스라엘 군대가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아, 모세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제단을 쌓고 그 제단에 대하여 여호와 닛시, 여호와 나의 깃발이 되신다, 여호와는 나의 승리자가 되신다라고 고백했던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패배케 하고 실패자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항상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가 승리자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모든 것이 막힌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내가 인생의 루저처럼 패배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결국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남유다 여호사밧 왕 때 모압, 암몬, 마, 마온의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죠. 아, 여호사밧이 보기에는 절대로 자신의 군사력을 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결단한 것이 하나님 앞에 나가 간절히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을 통해서 이렇게 여호사밧에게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너는 그들을 마주하여 나가라. 내가 너희를 승리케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사밧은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을 믿고 성가대를 만들어서 조직해서 찬양을 부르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여 주셨던 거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성도들은 반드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를 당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시고 승리케 하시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항상 승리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항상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의 마음, 마음가짐, 정말 하나님은 나를 높여주시고 나를 통해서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이 승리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은 꿈을 꾸세요. 우리 젊은 부부들은 꿈을 꾸세요. 내가 정말 내가 원하는 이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꿈을 꾸십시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나를 통해서 머리가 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세상에서 우리가 이러한 일로 승리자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구원을 받아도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 있죠. 여러분 보세요. 저는 이렇게 주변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운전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하, 왜 이렇게 돈이 많은지. 근데 그 돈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그러한 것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영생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육신대로 산다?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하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패배는 영원한 멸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영으로서 승리하면 우리가 산다라고 로마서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나팔 소리를 듣고 잠자는 자들이 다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당시 여러분 그렇게 되면 막 무덤에 있는 자들 다 일어나게 되는 거죠. 부활의 몸을 입고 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부활의 몸을 입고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가 영생의 축복을 받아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믿음의 승리자로서 살아갈 것을 기대하시면서 이 마지막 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많은 자들이 교인이다 성도라고 하면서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면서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영적 전쟁에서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승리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마지막 때에 영원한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시시각각 다가오는 영적 전쟁에서 온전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르 광야에서 광야길을 걸어갈 때 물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람이 음식을 굶으면, 금식하면은 살 수 있지만 물을 공급받지 못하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너무 목이 말랐어요. 사막이니까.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다가 마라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되는데, 그 마라는요, 마라탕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그냥 마라입니다. 마라. 마라에 가니까 물이 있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반가워서 기뻐서 그 물을 마시는데 그 물이 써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낙심했습니다. 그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요, 한 나무를 지정하시고 그 나무를 물에 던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 그 물이 달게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갈증을 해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치료하신 하나님, 치료하신 야훼, 이것이 곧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나올 때마다 모든 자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우리 모임이 끝나고 우리 목사님 한 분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연세를 드시면 아, 내가 나이를 먹었구나라는 것을 인식하셔야 되는데, 이 목사님은 여전히 본인이 청춘, 청춘이신 줄 알고 한 일 미터 조금 되는 데서 슈퍼맨처럼 뛰어, 뛰어내리셨다가 뒤꿈치가 완전히 박살이 나셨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너무 황당하신 거죠. 아, 저기서 뛰어내렸는데 뒤꿈치가 그렇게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낙심을 하셨어요. 수술을 받고 한 네 달을 가만히 계셔야 한다. 그래서 제가 아, 심방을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심방을 갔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뭐 다친 것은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이것 때문에 뭐 원망하고 불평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감사한 것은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그 목사님, 의사가 그러는데, 야, 목사님은 진짜 다른 사람들보다 뼈가 빨리 붙는다고. 야, 생각보다 뼈가 빨리 붙는다고. 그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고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나님께서 해주신다고 해서 의사가 안 믿더라는 거죠. 믿겠습니까? <laughs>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다쳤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곧 퇴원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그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도 있죠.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를 치료하시기도 하고 약을 통해서 우리를 치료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를 만날 때마다 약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약이 우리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을 통해서 나를 치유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병 고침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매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보니까 자꾸 정말 하나님은요, 그 말씀하신 대로 하신다는 것을 제가 많이 느껴요. 목사님들 중에서도 빨리 천국 가고 싶다라고 하는 분은 정말 빨리 가십니다. 저는 절대 이제 그 말을 안 합니다. 하나님, 저는 조금 질기더라도 구십 이상은 살다 가겠습니다. 저에게 건강을 주십시오 하고 매일 제 몸을 축복합니다. 아침 기도회 때마다 제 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축복합니다. 혈류가 잘 흐르게 하여 주시고 관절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쇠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죽음을 맞이할 때 그의 눈이 쇠하지 않을 정도로 건강을 주셨더니 저에게 건강을 주십시오라고 저의 몸을 매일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여러분들의 몸을 축복하시고 건강을 사모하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요, 하나님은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기드온은 굉장히 겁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 용사여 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이고 나는 용사가 아닙니다 라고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자를 의심했어요. 이 사람 진짜 하나님의 사자인가? 라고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라고 말한 뒤에 집으로 돌아가서 무엇인가를 주섬주섬 준비해 옵니다. 고기, 또 국, 전병, 어, 무교병을 가지고 옵니다. 그랬더니 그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하기를 저 바위 위에 무교병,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과 그 고기 한 덩이를 올려놓고 그 위에다 국을 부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국을 부으면 이게 축축해지지 않겠습니까? 불이 붙을 확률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막대기를 갖다 대니까 갑자기 불이 나와서 그 무교병과 무교전병과 그 고기를 태우는 겁니다. 그때 이제 기드온이 정신을 차린 거예요. 정말 여호와의 사자였는데 내가 의심했구나. 근데 한편 두려움이 들어온 것이 무엇이냐? 그 당시에 하나님을 뵙거나 여호와의 사자를 뵈면 죽임을 당했거든요. 야, 이거 내가 죽는 게 아닌가라고 한 두려움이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말아라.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 두려움이 떠나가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 샬롬, 나에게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믿는 성도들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불안, 공포, 두려움, 낙심, 우울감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이거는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우울감이 다가오고 낙심이 다가오고 불안이 다가오고 두려움이 다가오고 초조가 다가오는데도 이걸 그냥 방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점점 점점 악화되게 되면 결국 우리의 마음이 악한 세력에게 완전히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있는 이 악한 생각과 어둠의 세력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꾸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평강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매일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가장 중요한 것이 첫 번째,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여러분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절대 평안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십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비염 때문에, 이 비염 때문에 크게 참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래갖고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아니 그냥 언제까지 계속 오라는 거예요. 치료해주고 약 주고 또 오세요. 치료해주고 약 주고 또 오세요. 아, 그러니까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의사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 이거 제가 언제까지 병원에 계속 나와야 합니까? 너무 힘이 드는데 언제까지 약을 먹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의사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나을 때까지 나오십시오. 나을 때까지 나와서 치료받으시고 나을 때까지 약을 드셔야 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계속 병원에 다녔죠. 이와 비슷하게 저에게 여러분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목사님, 제가 언제까지 기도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똑같이 대답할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과 좌절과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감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신 절대 평안의 능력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의 정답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참 기도를 오랫동안 지속하게 되면 하나님 또 다른 방법으로 역사하셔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데 한 일 년이 돼도 응답이 없는 겁니다. 일 년이 돼도. 아니 마음이 즐겁다가도 내가 그 문제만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울 정도로 굉장히 큰 문제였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질 않아요. 야, 하나님 언제까지 기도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포기하게 하시더라고요. 최악의 상황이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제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제가 절대적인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제가 인내하겠습니다. 이 마음을 갑자기 기도하는데 주시는데 그 다음부터 여러분 제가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여전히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있었고, 평안이 주신 뒤에 삼 개월 뒤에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포기하게도 하시고 내려놓게 하기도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욕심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자아도, 우리의 감정도 내려놓게 하시고 비로소 우리의 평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 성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무엇을 하라고요? 너희가 듣고 배우고 본 바를 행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듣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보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설교를 듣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듣고 보고 배운 것이 있다면 그렇게 살려고 결단하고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평강의 능력이 반드시 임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힘들 때마다, 마음이 무거울 때마다 항상 이 성경 구절을 되새기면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바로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하나님의 평강을 구할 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항상 믿음의 선포를 합니다. 다 잘 될 것이다. 어둠의 세력은 떠나가고 마음속에 참된 평강이 임할 것이다 라고 입술로 고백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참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 성도들은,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아는 게 너무 많아요. 정보도 너무 많아요. 그러나 아는 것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너무 잘합니다. 예배에 대해서 너무 잘합니다. 전도에 대해서 너무 잘합니다. 그러나 행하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거죠. 이것이 이 시대의 마지막 시대의 기독교의 비극이고 성도의 비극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를 알더라도 제대로 깨달아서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식에 대해서 부족하더라도 올바른 예배자가 되시고 올바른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 평안이 나타나게 하시고 원망과 불평거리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전히 불안 가운데, 우울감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분들은 오늘 결단하시고 말씀대로 실천하십시오. 어둠의 세력을 떨쳐낼 수 있도록 선포하십시오. 그래서 평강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그러니 너희가 나를 믿고 따라야 돼. 나는 내 이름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나를 어떠한 하나님인지 알려주었으니 너희는 그대로 순종해야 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삶의 행위가 나타날 수 있도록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 가정에, 내 직장에, 사업장에, 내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여호와 닛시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망의 소망, 상황 가운데서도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승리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십시오. 마지막 이 영적 전쟁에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치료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육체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탄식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말씀대로 실천하셔서 세상에 줄 수 없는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